자, 댓글 좀 더 확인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뭐 새벽에는 에어컨 안 켜요. 그냥 창문 열어놔요. 네, 문 열어놓고 편집해요. 네, 방송할 때도 에어컨 안 켜고. 아, 무진장 덥네요. 네. 그렇죠, 테리님. 예, 테리님과 저가, 제가 똑같을 순 없죠. 아, 똑같으면 안 되지. 예, 차이를 존중해야죠. 예, 이따가 생각해보니까 인드라가 방송 중에 또 테리님한테 심한 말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테리님 감정이 상하셨다면 인드라 본의가 아니에요. 가끔가다 인드라가 막 그렇게 막 얘기할 때, 아, 해놓고 되게 후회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사죄드릴게요. 예, 진심으로. 예, 테리님 너무 미안해요. 어, 제가 생각해보니까 좀 심한 말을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채, 채, 테리님 이한티비 생방송 중에 채창 난입해서 여주인이 엄청 예쁘냐고 했더니 두 분 표정이 급격히 어두워져. 아, 두 분이 결혼하셨나요 혹시? 네, 모르겠네요. <laughs> 네. 외지인에게 절대 안 팔고 친척끼리만 거래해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바뀌려면 나라 정책이, 예, 그린벨트 정책은 향후 백 년 동안 안 바뀐다. 예. 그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예. 그리고 그런 것들에 좀 전국민적으로 여론이 수렴돼야 됩니다. 그리고 보상 체계를 좀 해줘야 되고, 예. 농업도 규모 경제로 가야 되고요. 페이퍼 컴퍼니죠. 예. 멕시코가 압도했어요. 예. 늘 압도하지 뭐 멕시코하고 싸우면 지지 않는다. 전 국대 경기 안 봐요. 아, 오메가 변이까지 나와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예. 어쨌든 테니님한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죄드리고요. 네, 방송 중에 인드라가 감정이 약간 격해진 면도 늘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방송을 한 시 일 분이네요. 오 분 내에 요약하면은 첫 번째는 어, 판타지 소설에서 엔피씨를 대하던 인드라의 우주론이, 예, 그 오픈 월드가 아니라 일 인칭, 예, 그런 우주다. 이렇게 해서 자신만 주인공이고, 예, 모두가 엔피씨인 세상이다. 지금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예, 록펠러 데록주가 사용자고 유일한 주인공이고, 예, 우리들은 다 엔피씨다. 그러나 다른 우주, 다른 평행 우주에서는 우리는 예, 각자가 주인공이고 데록주조차도 엔피씨인 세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도 다른 세상에 간다. 다른 평행 우주에 간다. 예, 우린 영원히 산다. 아, 저는 그런 우주론을 갖고 있다. 예, 그래서 이 우주에서, 예, 이 현생의 우주에서 최선을 다하다. 행복하게 살다. 죽으면 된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엔피씨일지라도 일지라도, 어, 꿈을 통해서 우리는 주인공인, 주인공인 인드라와 엔피씨인 인드라가 꿈을 통해서 교류를 한다. 예. 그래서 예, 서로 간에 행복하게 살다 보면 예, 마치 예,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처럼 다른, 다른 세상에서는 더 행복하게 살 수도 있겠다. 이렇게 강조드리고요. 그런 면에서 어, 판타지 소설의 주인공이 엔피씨에게 친절하게 대하도 구글 번역기에게 예의 바르게 대하면 혹은 아다르고 어다르다. 예, 때로는 반말할 수도 있죠. 일부러. 예, 번역기, 구글 번역기를 자극시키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면들의 묘미를 보면서 구글 번역기를 사용하면 재미있을 것이다. 두 번째, 성렬형 입당은 줄서기 힘, 예, 유학생 화상토론 덕분이다. 줄서기의 화상토론은 어, 어, 박근혜 대통령의 천막당사 이후로 이십일 세기 이후에 두 번째로 인드라에게 신선함을 주었던 어, 정치 충격이다. 아, 이러한 정치 충격은 어, 놀랍다. 아, 긍정적이다. 아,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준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그 시어머니 후에 연락선 문제는 문전비의 역할은 없다. 아, 그건 문전비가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는 건데 그런 모든 시도가 오히려 자살골이 될 것이다. 아, 걱정하지 마시라. 아, 현재 국면의 어, 동아시아 전략, 세계 전략의 중심은 트럼프 때는 북한이었지만 지금은 중국이다. 북한은 관리되고 있다. 올해 북한은 붕괴되지 않는다. 그러나 내년에는 시진핑이 최초로 처음으로 파쇼 통치를 시작하는 해이기 때문에 그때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 그 다음에 아침 안개라는 블로그가 있는데 재미가 있다. 아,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비트코인 예, 사만 사천 달러라고 얘기했죠. 네, 전망. 아, 도쿄올림픽 끝날 때까지는 시세가 유지될 것이다. 끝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자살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어느덧 팔월입니다. 네, 벌써 삼분의 이가 갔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 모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처음 열었을 때 인드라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네, 불행 끝 행복 시작, 문전비는 행복 끝 불행 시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올해 내내 대한민국 시민은 문전비 때문에 이 험한 세상을 웃고 지낼 수 있겠습니다. 가성비는 좋네요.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